1월 20일 토요일 삼각지입니다. 삼각지에서 여기서 용산대로고 대통령실 입구에 촛불행동이 진입을 했습니다.
나팔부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이따 행진 시작 전에 뒤쪽 LED 밑에서 모여서 함께 출발한다고 합니다. 나팔부대 함께 하실 분들 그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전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 아니고 마지막 전 순서입니다. 촛불 국민들의 결심을 모아 2024년 투쟁 선포문을 낭독하려고 합니다. 촛불행동 9개 본부와 27개 지부 대표분들을 무대 위로 모셨습니다. 낭독은 정동근 인천 촛불행동 대표, 남대진 군산 촛불행동 공동대표, 진영민
대통령실 입구까지 진입하고 있습니다.
해주시겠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승리의 해 2024년 윤석열 탄핵 투쟁 촛불 국민 선포문.
촛불 행동이 대통령실 입구까지 진입했습니다. 진출을 했습니다.
첫 전국 집중 촛불 대행진을 성사시키기 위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해 우리는 촛불 항쟁의 역사에서 참으로 자랑스러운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민주주의와 민생, 국익을 파괴하고 공정과 상식까지 뒤집는 윤석열 독재 정권과 정면 대결해 왔으며 한순간도 멈춤없이 싸워 마침내 김건희 특검 관철로 지난해를 마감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거부권을 행사했지만 김건희 특검 거부는 오히려 윤석열 정권의 몰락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우리 촛불 국민들 스스로 힘으로 이루어낸 것이며 2024년을 승리로 가는 든든한 밑천입니다. 민주주의와 민생, 국가 주권과 평화 수행 문제에 이르기까지 한국사회 전 역명의 태행과 사형을 바로잡기 위한 촛불 대행진은 그야말로 국민 특권신의 산 증거입니다.
2023년의 경험과 성과를 통해 더욱 단단한 촛불 국민으로 성장한 우리는
군산 촛불행동
종찬 기세로 2024년의 촛불 항쟁을 선포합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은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습니다. 모든 민생 법안, 개헌 법안을 거부하고 김건희의 특검마저 거부할 정도로 한치의 여유도 없습니다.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대다수의 국민들을 적으로 대하고 있습니다.
시청 앞에 있던 촛불 행동이 이제는 대통령실 앞까지 진출했습니다.
야당 대표에 대한 수년간의 압박과 마녀 사냥도 암살 테러가 회귀하는 정치 난국의 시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민심을 전하는 국회의원의 사지를 들어끌고 나가는 초유의 폭폭 정치를 벌여놓고 있습니다. 끝을 모르는 정권 위기를 뒤집기 위해 전쟁의 불길을 건드리고 안달려 있습니다. 김건희와 자신들의 권력 유지를 위해 국민을 총동원하고 있는 김건희 방탄 정권, 암살 테러 정권, 전쟁 폭주 정권을 향한 우리의 투쟁은 더욱 강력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오늘 특히 21대 총선에서 전국의 촛불 국민과 함께 윤석열 탄핵 수호 시민운동, 윤석열 무효 후보 낙선운동을 대대적으로 전개해 나갈
함께 토론하고 결심하는 자리로 만들려고 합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